아, 이거 다 팔아먹은 거 봐. 이거 지수가 완전 박살났는데? 아, 현금 확보 해놨어야 되는데. 아, 다 때려박아가지고 진짜 이거 깡통 차는 거 아니야? 깡통 팔아먹이 들어 찌그러져 버린 창고 내 평단과 함께 썩은 매물들이 쌓여 돈 버는 승리한다라는 말은 까고 이제 나도 앞에 달리는 말이 올라타면 되겠지. 보여 종목을 손절 제약주가 좋대 야수의 심장으로 도전. 다시 팔아줄까 선택의 순간에 또 져도 괜찮 타더라 동전주 재무제표 빨개 피알은 말도 안돼 같이 투자 뭔데 손절가에 다가왔네 또 날아가네. 물타야 돼 현금 확보 돈이 없어 땡겨 쓰는 신용리수 마통 풀매수 때려 들락날락 종투방은 찬티들의 기도 숨기지 못하는 초조함을 그 어떤 얘기도 들리지가 않아. 나는 내가 사면 떨어지고 팔면 올라 동반굴. 주식은 역시 국밥이야. 든든하든가 말아먹던가. 이거 시드 확보하려면 쇼미더머니 나가야 돼. 쇼미더머니 지원.